천천히 태양이 돌아요. 우주 위를 걸으며 맴돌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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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돌아 아, 아, 아. 빛의 속
안녕하세요, 모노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노그램입니다. 페어뮤직코리아, 대한민국 음악시장이 보다 공정하게 바뀌기를 바라는 저희 뮤지션들의 캠페인입니다.
네, 지금은 정부에서 음악의 가격을 너무 낮게 정해버리고 있습니다. 뮤지션들과 음악을 듣는 대중들이 합의한 가격으로 시장을 만들려고 해도 정부가 승인해주지 않으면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불합리하고 비현실적인 제도가 하루빨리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모노그램은 페어뮤직코리아와 함께하겠습니다.
저희 모노그램은 페어뮤직 코리아와 함께합니다.
추억을 담아 사춘기 시절 첫사랑 얘기도 놀이동산과 흩날리던 민들레씨까지도 아장아장 걸어갔던.